포켓몬 유나이트!
안녕하세요. 오늘의 게임은 포켓몬 유나이트고 저는 겜시쿠입니다. 오늘은 조로아크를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조로아크를 현질하려고 했는데 스킨까지 인질로 잡고 파는 거 보고 다시 한번 정 떨어져서 현질은 그냥 안하고 구독자분들끼리 내전을 파서 조로아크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혹시 게임 같이 할 사람 찾는다면 고정 댓글에 디스코드 링크 남겨둘 테니 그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실력은 아무 상관없으니까 부담없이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내전으로 조로아크를 해봤는데 처음에 적응이 안 돼가지고 많이 얼타고 버벅거렸는데 어느 정도 손에 익으니까 괜찮더라고요. 내전은 총 7판을 플레이했는데 그 중에 가장 잘된 판 보여드릴게요. 자, 역대급 피지컬 포켓몬이라는 조로아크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괜찮아, 괜찮아. 일단 가. 원래는 제가 아랫라인을 간다고 했는데 저희 중앙 가시는 분들끼리 약간 착오가 있었나봐요. 그래서 제가 그냥 중앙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조로아크 착용한 진입 물건은 기합의 머리띠, 예리한 손톱, 맹공덤벨 이렇게 세 가지를 착용하고 있고요. 골 넣는 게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맹공덤벨 대신 힘띠나 초점 렌즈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만약에 나는 깐뚜롤이 엄청난 사람이다 그러면은 기띠도 빼고 그냥 3딜템, 손톱, 힘띠, 뭐 초점 렌즈 아니면 맹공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딜 3개를 끼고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이게 내전으로 플레이되고 있기 때문에 대회 모드예요. 대회 모드라서 그 메달 조합은 없이 메달이 낄 수 없는 모드라서 메달이 없는데, 만약에 메달을 낀다면은 그 브라운 6개, 화이트 4개, 블루 2개, 퍼플 2개 이렇게 착용할 것 같습니다. 일단 밑으로 먼저 내려와서 싸움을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깜짝배기로 하나, 둘, 셋, 넷, 공중날기까지 아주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콤보를 집어넣을 수 있는데 이 깜짝배기가 생각보다 이게 깐트롤이 힘들어요. 이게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게 익숙하지 않을 텐데 이런 식으로 익숙하지 않을 텐데 저도 이게 한두 판은 좀 어버버거렸어요. 약간 버벅거리고 막 뚝딱대고 약간 잘 못했는데 그래도 조금 익숙해져가지고 이제는 콤보 넣는 게 조금 이제 자연스러워진 모습이 있습니다. 뭐 그래봐야 7번째 판이긴 하지만 뭐 어쨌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의도치 않게 정글을 가게 됐는데 정글로 갔으니까 빨리빨리 레벨업을 해서 궁까지 찍고 그 다음에 우리 팀이랑 같이 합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내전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원래 제가 모르는 사람들이랑 할 때는 그냥 아무 말이나 막 하면서 플레이를 하는데 이게 구독자분들이라서 그런지 아무 말이나 못 하겠어 이거. 모크나이퍼? 일로 오시고요. 잘 가고요. 아, 모크나이퍼 한 방에 그냥 원콤에 그냥 끝나버리는 모습이죠. 아, 밑에 한카리아스가 오는데 한카리아스 이번에 버프 먹어가지고 많이 플레이 되고 있거든요. 아, 방금 좀 삑사리가 나는 거 보셨나요? 방금 깜짝배기 삑사리가 한번 났습니다. 이러면은 그 루카리오 신속 삑 난 것처럼 약간 현자 타임이 좀 생겨요. 예, 골 넣어주고요. 맹공 덤벨 스택 쌓아주고요. 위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깜짝배기가 이게 기술을 쓰기 시작하면은 이동기를 누르면 함부로 못 눌러. 이동기를 함부로 못 누르기 때문에 까딱 잘못 누르면은 쿨이 초기화, 그냥 쿨이 다시 돌거든요. 그럼 힘들고, 뮤까지 이렇게 한번 잘라주고, 나이스. 아주 좋습니다. 맹공덤벨 스택도 쌓아주고, 픽시가 이제 또 중력 깔면 또 힘드니까 중력 깔기 전에 한번 썰어주고요. 컷, 컷, 그렇지, 컷 해주고. 아주 좋아요. 자, 일단은 지금 이 플레이어들이 다 우리 구독자분이라는 사실을 잊으면 안 됩니다. 잊으면 안 돼요. 예, 한카레스까지 잡아주고, 궁, 뻘궁. 아, 뻘궁 날렸죠. 아, 일단 도망쳐, 일단 도망쳐. 아, 나 모크나이퍼랑 한카레스 같이 궁을 맞추고 싶었는데, 뻘궁이 나갔습니다. 괜찮아요. 살았으면 됐어. 살았으면 됐어요. 이게 궁이 또 차는 속도가 나름 빠르거든요. 조로아크가 좀 빨라가지고 한번 이렇게 뻥난 거 괜찮아. 이렇게 가지고 암살 갑니다. 암살 가지고, 아, 뮤가 이거 궁극기 써주면서, 이게 조로아크로 지금 플레이하면서 느낀 건데 뮤 상대하기 좀 빡세더라고. 이게 뮤가 궁을 쓰거나 아니면은 뭐 도망치는 스킬이 좀 많기 때문에, 혹은 파도 타기로 한번 써주면은 약간 조로아크가 들어갔다가 역관광 당하는 경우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뮤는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야, 이거 들어가야 되냐? 우리 마기라스가 열심히 하는데 들어가서 씨. 킬가르도 궁극기 맞고 그냥 죽어버렸죠. 아무튼간에 지금 조로아크를 7번째 하고 있는데, 일단 깜짝배기 섀도크루 조합으로만 제가 플레이를 하고 있어요. 이게 조금 더 좋아 보이고, 이게 조금 더 제 개인적으로는 딜도 잘 나오고 플레이하는 게 좀 어렵긴 해도 조금 이게 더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깜짝배기로 지금 하고 있는데, 일단은 정글 노는 거 이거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에레키가 뺏겼는데 일단 궁 빨리 채워서 궁 쓸 수 있으면은 저 에레키 먹고 오는 거 궁으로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깜짝배기 콤보 넣어주면서 이거 빠르게 먹어주고, 이제 쿨이 돌 때까지 기다렸다가 상대편 오면은 바로 깜짝배기 들어가고, 아 잠깐만, 아 이거 한카레스 때문에 삥 났네. 어쩔 수 없다. 여기서 한번 더 들어가고 잘라주고, 야, 모크나이퍼 자르고 뮤도 잘라주고, 나이스. 아주 좋습니다. 바로 이거 이제 궁까지 써주면서 픽시까지 마무리. 픽시가 중력을 써버리면은 조로아크가 아무것도 못하기 때문에 그냥 궁으로 박아버렸습니다. 어차피 뭐 궁을 안 써도 우리 팀이 잡을 수 있었겠지만, 뭐 궁이 빨리 차니까 그냥 궁 쓸 수 있을 때 그냥 쓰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내전이니까 그냥 분석한다는 느낌으로 하고 있습니다. 깜짝배기로 또 이거 파비코리 무리 잡아주고요. 밑에 킬가로도가 backdoor를 하고 있는데 킬가로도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깜짝배기로 들어가고 하나, 둘, 셋. 오케이, 좋아요. 깜짝배기가 이게 약간 기존에 있는 스킬들로 빗대어 보자면 신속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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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중날기 마무리, 약간 요런 느낌이거든요. 픽시? 픽시가 저 오는데 일단은 보도록 합시다. 중력이 빠지면은 만통 쓰면서 잡아보도록 할게요. 빠졌죠? 만통 쓰고 아, 뭐야, 이거 왜 안 나가? 신속 평타, 신속 평타. 그렇지. 이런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픽시 같은 경우는 중력 빠지는 거 보고 들어가는 걸 추천드려요. 중력 있으면 아무것도 못 해버리니까. 아우, 뮤 성가시네 이거 참. 일단은 집으로 가서 체력 채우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뮤가 상당히 성가셔. 뮤 상대하기 좀 빡세더라고요. 그리고 뮤가 이번에 너프를 많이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뮤 픽률은 여전하고, 그 다음에 뮤가 여전히 좋은 것 같더라고요. 나쁘지 않아요? 잠깐만. 킬가르도? 킬가르도? 삑 났다. 이거는 이렇게 되면 삑 나는 거지. 아, 잠깐만. 이거 잠깐만. 이거 궁 써야 되냐? 궁 써주고요. 순삭 당했고요. 궁을 썼지만 순삭. 하지만 우리 푸크린이 연속 뺨치기로 잡아줬습니다. 이게 깜짝배기가 확실히 난이도가 있어요. 기술 자체가 난이도가 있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에게는 조금 추천하지 않고 어느 정도 숙련도가 쌓인 다음에 연습을 충분히 한 다음에 랭게임 같은 거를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냥 처음부터 랭게임 바로 달려가면은 어려울 것 같아요. 이거 너무 힘들어요. 이게 익숙해져야 돼. 깜짝배기 콤보를 넣는 이 손맛이 좀 익숙해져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이제 이거 파비코리무리 정도 이거 한 콤보면은 그냥 다 잡아버릴 수 있죠? 아주 좋아요. 이렇게 잡아주고 저기 위에 마기라스가 열심히 싸워주고 있는데 가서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죽었다. 아, 죽었네. 그럼 여기 풀숲에 잠깐 숨었다가 뮤 보이죠? 암살 들어갑니다. 암살. 그렇지. 암살. 오케이, 나이스. 깜짝배기 1, 2, 3, 4, 5, 6, 7. 아주 좋아요. 여기 한카레스 오겠죠? 한카레스 오겠죠? 하나, 아, 둘, 아, 셋. 공중날기 빠샤. 아주 좋습니다. 바로 이거야. 이게 잘 풀리면은 이게 콤보가 잘 들어가면은 조로아크가 진짜 어마무시하게 무섭거든요. 근데 콤보가 삥 나거나 상대편이 약간 CC기 같은 걸로 조로아크를 잘 묶어준다. 그러면은 조금 조로아크가 좀 살아나기 힘든데, 사실 콤보가 좀 빠른 속도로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진짜 어지간한 숙련도 아니면은 좀 막기 힘들 수도 있어요. 먹어주고 쳐주고 쳐주고, 이게 삑사리. 이렇게 되면 삑사리예요. 도망쳐야 돼, 도망쳐야 돼. 도망쳐주고, 이게 이렇게 삑사리 나면은 현자 타임이 생기기 때문에 이게 숙련도가 갈리는 거예요. 이래서 역대급 피지컬 포켓몬이라는 말이 있는데, 잠깐만, 이거 이렇게 빨리 친다고? 들어가고 들어가고, 아, 잠깐 삑사리 났죠? 아, 쏴주고, 아, 삑사리 안 났네. 아, 좋아요. 궁 써, 궁 써, 궁 박아주고 마지막 막타 친다. 그렇지. 아주 좋아요. 요런 식으로 픽시까지 잡아주고, 중력? 아, 중력 있으면 아무것도 못 해버리는데. 이렇게 가면서 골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판 좀 잘 풀렸네. 이번 판 영상으로 쓰면 되겠다. 살 들어가서 픽시, 1, 2, 3, 공중 날기 뮤까지 잡아줍니다. 어우야, 크리티컬 1490 데미지가 들어갔네. 평타가.
아주 좋아요. 원래는 여기서 복귀를 해서 골대를 막는 게 원래 정석 맞는 플레이예요. 하지만 내전이기 때문에 그냥 <laughs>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깜짝배기. 아, one, 아, two, 삑사렸어. 아, 이러면 안 돼요. 잠깐만. 아, 만통, 이러면은 어림도 없었죠. 원래는 복귀, 골 넣고 복귀해서 골대 막는 게 원래는 정석이에요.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뭐 근데 이거 깔끔하게 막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상대 킬가르도를 잡아주고, 한카레스 중앙으로 가니까 위에 막아주고, 백손모카 막아주고, 한카레스 막아야 된다. 저거, 아, 오케이. 한카레스가 잡혔고, 마기라스 중앙으로 갑니다. 마기라스 부활했으니까 중앙으로 가면 되고요. 마기라스한테 맡기고 나는 위로 올라가서 백손모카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아, one, 아, two, 아, 쓰리. 아씨, 아, 이거 뮤, 이거 저거 장벽이 진짜 저거 힘들다. 저거 벽이 힘들어요. 아무튼 뭐 어쨌든 승리하는 모습 좋습니다. 420대 310골로 뭐 승리는 했지만 어쨌든 이게 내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여기 구독자 여러분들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조로아크 분석하고 내전 참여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어쨌든 조로아크를 지금 내전을 통해서 계속하고 몇 판 했는데 확실히 난이도가 있는 포켓몬이고, 특히 깜짝배기가 까딱 잘못하면은 현자 타임이 계속 생기는 포켓몬이기 때문에 컨트롤이 상당히 중요하고 숙련도가 상당히 중요한 포켓몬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역대급 피지컬 포켓몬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15골에 15kill 6도움 해주면서 만족스러운 플레이를 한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딜량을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딜량은 10만 딜 꽂아 넣으면서 괜찮게 플레이를 한 것 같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도움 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드리면서 여러분 조로아크로 행복 유나이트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바이!